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십삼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최만식 의원, 성남 한우리센터 방문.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현장 점검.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최만식 의원, 더불어민주당, 성남이, 은 이십육 일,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사업 선정기관인 한우리장애인 주간보호센터, 센터장 한은정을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을 살펴보고 장애인 주간이용시설 운영에 대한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다. 이번 방문에는 최만식 의원을 비롯해 한은정 센터장, 전은숙 한우리부모회 부회장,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사업을 담당하는 사회재활교사 등이 함께했다. 성남시에 위치한 한우리장애인 주간보호센터는 발달장애인과 중증장애인을 위한 주간보호시설로 현재 마흔한 명의 중증장애인이 이용 중이다. 장애인과 보호자의 돌봄 부담을 덜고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삼백육십 도 어디나 돌봄 사업의 자조모임형, C형의 공모해 내일뭐해, 내일에 등의 프로그램이 최종 선정됐다. 최 의원은 장애인과 보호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해 주신 센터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이러한 노력이 지역 장애인 복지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소중한 밑거름이 된다고 말했다. 이날 열린 정담회에서 한은정 센터장은 자조모임형 프로그램이 연 십 회 이상 운영되어야 하는 구조임에도 예산이 일률적으로 책정돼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프로그램 성격과 운영 내용에 따라 예산 차등 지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또한 장애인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어려운 현실을 언급하며 사회복지시설 차량 지원 사업의 개선 필요성도 강조했다. 현재는 승합차와 경차 위주로 차량이 지원되지만 중형 미니버스가 제공될 때 더 많은 이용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설명이다. 이외에도 돌봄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다. 특히 야간 돌봄의 경우 최저임금 수준의 인건비로는 지속적인 서비스 운영이 어렵다며 스문의 시간 돌봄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특수근무수당 등 실질적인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다. 이에 대해 최 의원은 적극 공감했으며 특히 장애인 주간 이용시설의 노동환경을 정밀 분석해 이에 기반한 수당 지급의 현실화를 위한 정책 연구가 필요하다고 밝혔다. 또 장애인과 가족을 위한 문화복지 프로그램이 확산할 수 있도록 문화복지 티에프팀 구성을 집행부에 적극 건의하겠다고 전했다. 끝으로 최 의원은 정책이 실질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정치인의 지속적인 관심과 끈기가 필요하다며 앞으로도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돌봄 정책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감 있게 임하겠다고 소회를 밝혔다. 최만식 의원, 가나안 근로복지관 방문. 근로장애인도 기회수당 받아야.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최만식 의원, 더불어민주당, 성남이, 은 이십육 일 성남시 가나안 근로복지관을 방문해 근로장애인들을 격려하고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운영 전반에 대한 현안과 애로사항을 청취했다. 가나안 근로복지관은 이동이나 제도적 제약으로 일반 고용시장 진입이 어려운 장애인에게 근로기회를 제공하는 전문시설로 현재 마흔다섯 명의 장애인이 근무 중이다. 이날 방문에서는 장애인 기회수당의 지급 범위 확대 필요성이 집중적으로 제기됐다. 경기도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훈련장애인에게 월 십육만 원의 기회수당을 지급하고 있으나 실제로 근로 중인 장애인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 형평성 문제가 지적되고 있다.
최만식 의원은 기회수당은 장애인 자립을 위한 중요한 제도지만 근로장애인이 제외되는 것은 현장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것이라며 근로장애인도 동등한 지원을 받아야 제도의 실효성과 공정성이 확보된다고 강조했다. 이어 충남 천안시와 서울 동작구 등 일부 기초지자체는 근로장애인에게도 수당을 지급하고 있다며 경기도도 장애인복지 선도 광역지자체로서 보다 적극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덧붙였다. 이 밖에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의 정년, 만 육십 세, 과 연금 수급 시작 연령, 만 육십오 세, 사이의 소득 공백 문제에 대한 제도적 보완 필요성도 제기됐다. 최 의원은 장애인의 생애 주기를 고려한 통합적 복지 정책이 필요하다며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제도 개선에 앞장서겠다고 밝혔다. 이어 장애인에게 가장 강력한 복지는 지속 가능한 일자리라며 안정된 근로환경 조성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도의회 차원에서 마련해 나가겠다고 덧붙였다. 박재용 경기도의원, 개인운영 장애인 거주시설 애로사항 청취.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재용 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이십칠일 경기도장애인법정시설협회 관계자들과 정담회를 갖고 개인운영 장애인 거주시설이 겪고 있는 현장의 어려움을 청취했다. 이번 정담회에는 전국장애인법정시설총연합회 공태영 국장, 경기도장애인법정시설협회 최상구 회장, 남양주 행복한집 장애인 거주시설 윤성욱 시설장이 참석해 시설 운영 현황을 공유하고 제도적 개선책 마련을 요청했다. 개인운영 장애인 거주시설은 법인시설에 비해 낮은 수준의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어 만성적인 재정난을 겪고 있다. 보건복지부 장애인복지시설 사업 안내에 따르면 개인운영 시설에는 법인시설 대비 약 칠십 퍼센트 수준의 보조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 경기도는 이 비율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매년 오 퍼센트씩 확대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상향할 계획이지만 이는 타 시도인 경남 팔십오 퍼센트, 전남 전북 경북 충남 칠십오 퍼센트에 비해 여전히 낮은 수준이다. 이날 현장에서 공태영 국장은 경기도가 올해 법인 대비 이십구 퍼센트 수준의 보조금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지만 인건비나 운영비 등 실제 항목에 대한 적용이 불명확하고 실질적인 지원은 오히려 줄었다며 현실성 없는 정책을 지적했다. 윤성욱 시설장도 열악한 재정 여건으로 시설 운영이 위태로운 상황이라며 장애인의 보금자리를 만들기 위해 헌신해왔지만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해 안타깝다고 토로했다. 박재용 의원은 개인운영 장애인 거주시설은 법인 시설이 감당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장애인의 삶을 지탱해온 소중한 복지 자원이라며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 시설에 대한 실질적인 정책 개선이 절실하다고 강조했다. 이어 도 장애인복지과와 조속히 협의 자리를 마련해 보조금 지원 확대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하겠다며 앞으로 토론회 등 현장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하고 도의회 차원에서도 정책적 대안을 제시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유영일 경기도의원, 안양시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 착수보고회 참석, 교통약자를 위한 공간 조성할 수 있어 보람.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유영일 부위원장, 국민의힘, 안양오, 은 이십팔 일 안양 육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 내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 착수보고회에 참석해 안양시 교통약자를 위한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당부했다. 당초 안양시는 경기도 이천이십오 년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 대상지에 포함되었다가 예산안이 감액되는 과정에서 제외되는 위기를 맞았다.
이에 유영일 의원은 도의회 예산안 심사에서 안양시의 사업 필요성을 강하게 피력했고 안양시가 도비 지원을 받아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성과를 이끌어냈다. 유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안양시는 장애인, 고령자, 어린이 등 교통약자를 위한 환경 개선과 녹지 공간 확보가 절실한 지역이라며 이러한 현실을 도정에 적극 알리고 반영한 결과 안양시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의 교통약자를 위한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해당 부지가 시민 모두를 위한 안락하고 안전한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하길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이날 착수보고회는 안양시 도시주택국 주관으로 열렸으며 관련 부서 공무원은 물론 유영일 도의원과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주민자치위원회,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등 지역주민 대표들이 참석했다. 참석자들은 자연환경 보전과 주민 편의 증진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사업 방향에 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유 의원은 지역에 대한 애정으로 시작한 정치 여정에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안양시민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성과를 이뤄냈을 때라며 앞으로도 안양시 만안구와 동안구의 균형 발전과 안양시민의 삶에 직결되는 정책은 더욱 꼼꼼히 살피고 책임있는 정치의 길을 꾸준히 이어가겠다고 밝혔다.